오늘은 시편 사십 편 말씀을 함께 나누어 보겠습니다. 오늘 본문인 시편 사십 편은 다윗의 찬양입니다. 그는 자신이 이 찬양을 하게 된 계기를 일 절부터 삼 절의 말씀을 통해 밝히고 있습니다. 내가 여호와를 기다리고 기다리었더니 귀를 기울이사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셨도다. 나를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올리시고 내 발을 반석 위에 두사 내 걸음을 견고하게 하셨도다. 새 노래 곧 우리 하나님께 올릴 찬송을 내 입에 두셨으니 많은 사람이 보고 두려워하여 여호와를 의지하리로다. 수많은 위험으로부터 자신을 구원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고서 높이 찬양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단지 자기 혼자만 찬양하는 즐거움을 누리는 것이 아니라 삼 절에서 많은 사람이 보고 두려워하여 여호와를 의지하리로다 라고 밝히는 대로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대한 경외심과 그분을 향한 절대적인 신뢰를 갖게 하고자 하는 바람으로 이 노래를 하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오 절에서는 다윗 자신으로 대변되는 모든 믿는 자들에게 베풀어지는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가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를 선포하고 있습니다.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여, 주께서 행하신 기적이 많고 우리를 향하신 주의 생각도 많아 누구도 주와 견줄 수가 없나이다. 내가 널리 알려 말하고자 하나 너무 많아 그 수를 셀 수도 없나이다. 이러한 구원의 은혜는 어떤 자들에게 베풀어질까요? 사 절에서 알려주고 있습니다. 여호와를 의지하고 교만한 자와 거짓에 치우치는 자를 돌아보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사방에서 몰려오는 끊임없는 유혹에도 불구하고 공의로우신 하나님을 생각하며 그 죄악에 물들지 않으려 힘쓰고 애쓰는 자들에게 구원의 은혜가 임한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변절하여 하나님을 떠나지 않고 언제나 하나님만 확고하게 의존하는 자들에게 임한다는 것입니다.
이런 구원의 은혜를 경험한 자들은 하나님께 감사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러나 그 감사는 결코 형식적이어서는 안 된다고 육 절에서 말합니다. 주께서 내 귀를 통하여 내게 들려주시기를 제사와 예물을 기뻐하지 아니하시며 번제와 속죄제를 요구하지 아니하신다 하신지라. 그러면 어떤 감사가 진정한 감사일까요? 칠 절, 팔 절에서 진정한 감사가 어떻게 표현되어야 하는지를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때에 내가 말하기를 내가 왔나이다. 나를 가리켜 기록한 것이 두루마리 책에 있나이다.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의 뜻 행하기를 즐기오니 주의 법이 나의 심중에 있나이다 하였나이다. 칠 절에 내가 왔나이다 라는 말은 하나님께 순종하며 헌신하기를 기쁜 마음으로 주인 앞에 한달음으로 나아가는 자세를 가리키며, 나를 가리켜 기록한 것이 두루마리 책에 있나이다 라는 말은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입은 자들이 마땅히 따라야 할 하나님의 규례들이 두루마리 책에, 곧 율법책에 기록되어 있다는 뜻입니다. 즉, 하나님의 말씀과 법도를 반드시 지켜 행하겠다는 구원 입은 자의 굳은 다짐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려는 굳은 다짐과 그것을 삶에서 이행하는 헌신이 구원의 은혜를 입은 자들이 드리는 진정한 감사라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그러한 삶의 실천을 통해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자랑하여 하나님이 높임 받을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진정한 감사임을 구 절과 십 절에서 추가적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내가 많은 회중 가운데에서 의의 기쁜 소식을 전하였나이다. 여호와여, 내가 내 입술을 닫지 아니할 줄을 주께서 아시나이다. 내가 주의 공의를 내 심중에 숨기지 아니하고 주의 성실과 구원을 선포하였으며 내가 주의 인자와 진리를 많은 회중 가운데에서 감추지 아니하였나이다. 이런 사실을 설명한 이후 다윗은 지금도 그리고 앞으로도 자신에게 닥칠 수많은 위험들로부터 구원해 주실 것을 하나님께 간구합니다. 십일 절부터 십오 절입니다. 여호와여, 주의 긍휼을 내게서 거두지 마시고 주의 인자와 진리로 나를 항상 보호하소서. 수많은 재앙이 나를 둘러싸고 나의 죄악이 나를 덮침으로 우러러 볼 수도 없으며 죄가 나의 머리털보다 많음으로 내가 낙심하였음이니이다.
여호와여, 은총을 베푸사 나를 구원하소서. 여호와여, 속히 나를 도우소서. 내 생명을 찾아 멸하려 하는 자는 다 수치와 낭패를 당하게 하시며 나의 해를 기뻐하는 자는 다 물러가 욕을 당하게 하소서. 나를 향하여 하하 하하 하며 조사하는 자들이 자기 수치로 말미암아 놀라게 하소서. 재앙이 몰려올 때 우리는 가장 먼저 혹여 내가 어떤 죄를 지어 하나님께로부터 징계를 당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 하는 생각을 갖습니다. 물론 그런 측면이 있습니다. 재앙은 우리를 겸손히 돌아보게 만듭니다. 그러나 어떤 특별한 죄가 아니더라도 우리는 근본적으로 하나님께 구원을 호소할 만한 자격이 없습니다. 원천적으로 그렇습니다. 다윗이 죄가 나의 머리털보다 많음으로 내가 낙심하였음이니이다 라고 말하는 것처럼 죄를 지은 자가 공의로우신 심판장에게 무슨 항변을 할 수 있겠습니까? 하지만 하나님은 자비와 긍휼의 하나님이십니다. 자기 백성 구원하시기를 즐겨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렇기에 자격 없는 자들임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 사실에 근거하여 하나님께 도움을 호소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인 우리에게 바라시는 것은 바로 그것입니다. 우리의 자격 없음을 알지만 그래도 하나님을 붙들고 하나님만 의지함으로써 하나님 외에는 구원자가 없음을 드러내고자 하는 자, 그런 모습을 우리에게서 기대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런 자의 기도를 결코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구원의 기쁨을 허락하시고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찬양하게 만드십니다. 십육, 십칠 절이 알려주고 있습니다. 주를 찾는 자는 다 주 안에서 즐거워하고 기뻐하게 하시며 주의 구원을 사랑하는 자는 항상 말하기를 여호와는 위대하시다 하게 하소서. 나는 가난하고 궁핍하오나 주께서는 나를 생각하시오니 주는 나의 도움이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라. 나의 하나님이여, 지체하지 마소서. 구원하여 달라는 간구인 동시에 구원을 통하여 자기 백성에게 기쁨을 안겨주시고 그 구원의 은혜를 베푸시는 이를 높이고 자랑하게 하시는 하나님이심을 알려주고 있는 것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일평생 수많은 어려움을 만납니다. 그때마다 다윗이 알려준 대로 우리의 자격 없음을 알면서도 하나님을 붙들고 그 하나님만 의지함으로써 하나님 외에는 나의 구원자가 없음을 아뢰고 도움을 구하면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우리에게 구원의 기쁨을 허락하시고 우리의 입술에 여호와는 위대하시다 하는 찬양과 자랑이 있게 하실 것입니다. 오늘도 이 위대하신 구원의 하나님을 의지하고 살아가는 우리들이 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